K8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예, 드라이브 와이즈만 들어갔습니다. Snow White Pearl의 베이지 색깔인 거고요. 지금 앞면 다들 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다 기아의 패밀리 룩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스타쉽 시그니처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전에는 그릴이 조금 이상하다고, 조금 벌집 모양 같다고 했던 분들이 많고 물고기 모양 같다고 했던 분들도 많은데 그런 부분이 완벽하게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옆모습 아주 깔끔하고 멋지게 잘 빠졌네요. K8 스마트키입니다. K8 스마트키 잠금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열린 버튼이 있고요. 이 홀드라는 버튼은 3초 이상, 어떤 경우에도 홀드라고 써 있는 거는 3초 이상 꾹 길게 눌러줘야지 그 기능이 발휘하는 거기 때문에 3초 이상 눌러야 트렁크가 열리고 또 3초 이상 눌러야 트렁크가 닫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경고음 아시죠? 경고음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자, 뒤집어 보시면 이것도 3초 이상 누르면 이제 시동이 걸리는 거겠죠. 그리고 이거는 앞으로 뒤로 이제 원격 주차 보조 기능 아실 겁니다. 이용하는 방법, 원격 주차 보조 이용하는 방법은 어떠한 경우라도 만약에 차에 잠금이 무조건 돼 있다고 내가 기억하지라도 잠금 버튼을 한번 누르고 그리고 시동을 켜고 그리고 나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본인이 원하는 기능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키 너무 심플하고 예쁘죠? 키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살짝 누르면 문이 잠기고요. 또 이렇게 문이 열리면서 사이드 미러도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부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델은 노블레스 모델인데요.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1번 누르고 세팅, 그리고 뭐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고 나서요. 2번 누르고 세팅 해가지고 두 개까지 이제 메모리, 이 시트 포지션을 기억할 수 있게 할 수 있고요. 네, 이 부분은 별로 달라진 부분이 없네요. 예, 뒷좌석 차일드 락, 아이들이 함부로 문을 못 열게 하는 거고, 내좌석 다 내가 오토로 뒷자리도 창문 조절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문 열고 닫고, 이거는 백미러 조절 똑같습니다. 각도 조절. 이거는 예, 앞뒤로 움직이는 거고요. 상하, 상하, 그리고 이거는 네, 이렇게 등받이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거고요. 이거는 예, 뭐 코끼리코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렇게 예, 다리가 좀 기신 분들을 위해서 있는 거고요. 네, 이건 요추입니다. 장거리 운전할 때 요추 포지션을 바꿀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에르고모션 시트라고 하죠. 이거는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무중력 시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포지션을 이거 한 번 1초 누르고 네, 다시 1초 눌러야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쭉 누워서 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해제하려면 다시 1초 누르고 뗐다가 다시 눌러줘야 되는 겁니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전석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이거는 예, 사이드 브레이크 버튼이고, 네, 좌측 대시보드를 보면은 사이드 브레이크 당겨주는 버튼이 있고요. 트렁크 3초 정도 누르면은 열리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TCS 버튼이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요, 마지막으로 이건 점프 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방전이 됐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요긴하게 쓰는 건데요. 시동이 안 걸리면은 리부트 버튼 누른 다음에 그대로 스마트 키를 대고 스타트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시동을 걸 수가 있는데, 이거는 잘 안 될 수 있어요. 왜 우리가 일반 차들도 점프 한번 하고 나면은 결국은 배터리를 교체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것처럼 이거는 빈번히 할 때는 안 될 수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덮개 아주 촉감 좋습니다. 아주 재질 좋게 덮개 되어 있고요. 헤드 콘솔 노블레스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고, 예, 12V 연결 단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시가잭이라고 하죠. 네, 12V 되어 있고, walk-in device 아시죠? Walk-in device. 예, 뒤에 좌석을, 조수석 거를 이쪽에서 조정을 하는 겁니다. Walk-in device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Walk-in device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앞자리 조수석 사람과 뒷자리에 앉은 사람의 시트를 조정하는 버튼이죠. 시트도 아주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로 왔습니다. 네, 선 커튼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물론 썬팅 하시겠지만 선 커튼이 있으면 아무래도 더 좋죠. 뒷좌석은 통풍 시트는 없네요. 하지만 열선 시트가 이렇게 3단으로 3개 나와 있죠. 3단으로 되어 있고요. 등급이 좋은 거에선 옷걸이도 있는데 이 노블레스에는 옷걸이가 없네요. USB는 USB 꼽는 곳입니다. 양쪽에 두 군데나 꼽을 수 있네요. C핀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송풍구, 트렁크의 모습입니다. 트렁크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왜 요즘에 비트박스라고 해서 사고가 났을 때 그 트렁크를 열어야 되지 않습니까? 트렁크를 열게 되면은 이 불빛이 나와서 뒤에 오는 차들이 잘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라고 하고요. 그런데 전 개인적으로 이거를 조금 더 크게 더 만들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사고 났을 때 봉을 넣는 자리가 있는 거고요. 골프백 한 4개 정도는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요런 차량 지급용품은 조금 더 고급진 <laughs> 박스나 헝겊으로 해주셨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네, 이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지금까지 보신 K8 차량 실질적으로 신차 장기렌트와 리스로 진행 시 월 불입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들어간 거고요. 총 차량가 4,800만원 상당, 이건 세제 혜택 전 가격이고, 그리고 60개월에 2만 킬로 초기 비용 0원에 월 불입 금액은 68만원대에 나오시네요. 그 옆에는 이 왼쪽과 동일한 내용인데 보증금만 30% 들어간 겁니다. 이거 다 돌려받는 거 아시죠? 나중에 만기 시 돌려받는 거고요. 지금 7만원 정도가 저렴해졌습니다. 월 불입 금액이 초기 비용 아무것도 안 냈을 때보다 7만원 저렴하고 나중에 다 돌려받는 거 어떻게 보시나요? 그 다음은 리스 견적입니다. 리스 견적입니다. 리스 동일한 차량이고요. 똑같은 장기 렌트와 동일한 내용, 60개월에 1년에 2만 킬로, 초기 비용 0원, 월 62만원대, 월 62만원대 나오시고요. 똑같은 왼쪽과 동일한 내용인데요. 보증금 30%에 월 55만원대 가능하십니다. 근데 리스는 장기 렌트와 다르게 나중에 자동차세와 자동차 보험료를 또 납부가 돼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보기에는 리스보다는 장기 렌트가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은데 저희 쪽 전화 문의 주시면은요, 저희가 할부, 렌트, 리스 다 비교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고요. 그리고 차량 관련 이런 좋은 정보들, 그리고 장기 렌트나 리스 관련, 할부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솔직카 정대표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